좋아요. Good.
저희가 오랜만에 저희 모모랜드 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오, 예쁜데.
진짜요?
어.
아직 붓기가 덜 빠진 것 같아요.
확대해봐.
뭐해, 나갈래.
스포츠 밴드. 아주 몸 풀기 좋다고, 스트레칭하기 좋다고.
아, 이거 등 틈틈이 붓기를 빼준.
응. 그렇습니다.
아까 아침에 언니가 왜 이렇게 부었냐고. <laughs> 왜 이렇게 부었어?
어? 근데 사진은 이쁘게 나오는데? 안 부었어, 별로.
다행이다. 휴.
잘 쳐주셔서 그런가?
맞아.
<laughs> 잘 찍어주셔서 그런가?
첫 착장은 캐주얼한 느낌으로 좀
약간 그 잔디밭에서 뛰어노는
맞아요. 어린 소녀, 소녀들 느낌.
어린 강조.
어린 소녀.
어린 소녀.
어린 소녀.
짜잔. <laughs>
부끄럽군. 드세요.
대박. 너무 감사합니다. 이따가 의상 체인지하고 많이 먹어야겠다. 지금 배 나와 있으니까. 아니, 배가 나와 있으니까. 의상이.
나도 오늘 이거 입는데?
아, 맛있겠다. 완전 맛있어. 먹어봐.
어머니 사랑해요.
엄마 고마워.
음!
맛있지?
음!
후숙이 제대로 됐어요.
음! 대박인데?
드세요.
어, 의상 컨셉? 오늘 검정 머리에 맞게 좀 발랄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염색했거든요. 그래도 막 분위기가 어색하진 않은 것 같아요.
이따가 의상 체인지하고 많이 먹어야겠다.
이따 먹자. 지금 먹어도 될걸? 너 먹고 싶으면?
안 돼요. 아까 그렇게 열심히 붓기 빼놓고 다시 밥 먹으면.
태투 있어.
나랑 같이 샀잖아, 얘기하면서.
아니, 쓰, 맞아. 쓰리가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.
뭐가 콤보로. 간식 바구니인데 당 떨어지면 안 되니까. 이거 제가 뮤지컬 끝나고 받은 건데 너무 소중해서 아끼고 있다가 이제 스케줄 하면 받을 수 있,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혜빈 연수 이렇게 챙겨왔고. 예전에 주희가 필리핀 스케줄 하면서 언니 이거 좋아하잖아요 하면서 사다 줬던 건데 아직도 아니 아니야.
맞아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아직도 안 먹은 거예요? <laughs> 설마. 아직도 안 먹은 거예요?
이번 필리핀 스케줄 가서 맞아, 오 년 전이야.
한 오 년 전 아니에요, 그거?
받은 거야. 받아가지고 그 이거 먹으면서 주희 생각 나가지고
아, 아 이거?
먹을래?
이거 진짜 맛있어.
그래서 어
이게 살짝 식감이 특이해요.
맞아. 그래서 이거 먹을 때마다 주희 생각나요. 주희가 처음으로 선물로 줬던 거예요.
찍고 있어요.
어머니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최고의 간식이었어요.
엄마 좋아하겠다.
어, 잠시만, 나 다음인데? 나 긴장돼, 갑자기.
뭐가 웃겨요, 그렇게.
정말 낸시 찍는 거 보는데 너무 웃겨.
<laughs>
아, 진짜 봐봐.
어떻게 한다고요? 언니 어떻게 한다고요?
진짜.
<laughs>
일하는데 방해하지 말아줄래?
네. <laughs> 몰래. 몰래 다시 찍.
야, 너무 예쁘다.
어, 이거 잘 나왔다.
너무 예쁘다. 너무, 야, 너무 예쁘다.
오! 아싸!
아,
스카프걸.
쫓아가셨니?
스카프걸.
Yeah, girl.
단체를 위해서?
아직 추우니까.
단체를 위해서. 아, 여기서 한번.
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이제 원래 좋아했던 거 아니에요? 그냥 사진 찍는 게 좋았던 거야?
아, 그러니까 이 핸드폰으로 찍어주는 건 재미없는 것 같아.
아니, 찍어주는 거야.
아, 카메라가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찍어주는 거야.
있어, 있어, 건졌어. 까지. 됐어, 됐어. 켜갖고 왔어.
우리 언니들 짱이야. 나 아래 함께 있어. 항상 your girl, homie baby 나를 닮아가는 내 모습 지켜봐줘. Stay with me now forever.
으, 으, 으.
아, 싫어.
나 오랜만에 보니까 더 싫어.
뭐가? <laughs> 더 싫어요.
와, 오랜만에 보니까 더 싫대요.
나 검정으로 염색했어.
그러네요.
어때?
예뻐요.
진짜로?
저 언니 검정머리 좋은데? 점이에요. <laughs> 점이에요.
뭐 묻은 줄 알았어. 왜 이렇게 좀 더 커졌지?
아니에요. 어, 늙었나?
늘어났다, 살이.
아, 짜증나니까 당고, 짜증나니까 당고 땡겨.
다들 돌려드릴게요. 제가 주의 점 어때요?
뭘 어때요? <laughs>